안녕하십니까. 100만 청년학도를 대표해서 참석한 성균관대학교에 재학 중인 장한솔,
이성록입니다.
지금 이 자리 우리는 김순호 경찰국장의 사퇴를 외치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리고 공안경찰로의 회귀인 경찰국을 폐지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진실이 밝혀지는 정의가 이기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모였습니다.
김순호 경찰국장은 즉각 사퇴하고 피해자들에게 사죄해야 합니다. 김순호는 1983년 강제징집을 당한 후 녹화사업의 대상이 되었고 전역 후 성균관대 교내 서클 동향을 보고하고 인노회에 침투해 간부로 활동하며 동료들을 팔아넘겼다는 의혹을 받고 있으며 지금도 관련 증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순호 국장은 대공특채로 경찰관이 되어 포상을 받고 공안사건 수사를 통해 노동운동을 탄압해왔습니다.
김순호 국장의 배신으로 형제처럼 지냈던 선배는 죽음으로 내몰렸습니다. 하지만 김순호 국장은 이제 진실을 외면하고 피하고자 합니다. 김순호 국장은 숨지 마십시오. 조금만 조용히 있으면 잠잠해질 것이라고 생각하며 피하지 마십시오. 진실은 감춘다고 감춰지지 않습니다. 해는 손으로 가릴 수 없습니다.
김순호 국장은 사퇴하십시오. 노동자들의 권익을 위해 투신한 민주화운동 동지들을 배신하고 더 나아가 이를 밀고한 김순호는 사퇴하십시오. 누군가에게는 아끼던 후배였고 누군가에게는 의지하던 선배였으며 누군가에게는 함께하던 동지였지만 오로지 자신의 사사로운 이익을 목적으로 의를 위해 함께했던 자들을 팔아넘긴 밀정 김순호는 사퇴하십시오. 지금 당장 경찰 견장을 내려놓고 당신으로 인해 고통 속에 살아온 피해자들에게 사죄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이 지금 해야 하는 일입니다.
과거 반민주적으로 시민들을 탄압하던 치안본부의 부활인 경찰국을 즉각 해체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31년 만에 부활시킨 경찰국의 수장에 고문수사와 프락치 의혹으로 가득한 김순호 국장을 임명했습니다. 이는 경찰을 권력의 하수인으로 만들어 자신들의 입맛대로 조종하고자 하는 시도임이 명백합니다. 이는 심각한 반역사적, 반민주적 퇴행입니다. 지금의 민주주의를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해왔습니까? 윤석열 정부의 이러한 행위는 민주주의를 위해 싸운 사람들에 대한 모욕입니다. 과거의 오명을 벗고 당당히 민중의 지팡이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해온 14만 경찰에 대한 모욕입니다. 그렇기에 경찰국을 즉각 해체할 것을 촉구합니다.
군사 독재 시기 여러 정보기관을 통해 행사된 부당한 공권력으로 상처받은 피해자들에 대한 명예회복과 구제조치, 책임자 처벌이 필요합니다. 당시 정부 통제하에 막강한 힘을 갖고 있던 공안기관은 시민들을 탄압하는 데 앞장섰고 시민들을 상대로 프락치 활동을 자행하였습니다. 이러한 국가에 의한 폭력은 반인륜적이고 반인권적인 범죄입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는 이러한 부끄러운 과거를 바로잡지 못했습니다.
관련자들을 제대로 처벌하지 않고 피해자들에 대한 구제를 하지 않았으며 피하기에만 급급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윤석열 정부는 진상을 밝혀야 합니다. 진실을 밝히고 정의를 바로 세우고 관련자를 처벌하고 피해자에게 배상하고 재발을 방지해야 합니다.
지금의 상황을 보며 하나의 노래가 떠올랐습니다. 세월호 참사를 다룬 윤민석 작사 작곡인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라는 노래입니다. 이 가사의 노래는 이러합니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여러분, 김순호라는 어둠은 정의라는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김순호라는 거짓은 결코 참을 이길 수 없습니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에 이 자리에서 우리는 선언합니다. 하나, 역사의 배신자, 자신의 이익을 위해 함께해온 동료를 팔아넘겨 죽음에 이르게 한 밀정 김순호는 즉각 사퇴하라!
하나, 김순호 경찰국장은 과거 자신의 밀정 행적에 대해 낱낱이 소명하고 자신의 밀고로 피해를 입은 관련 피해자들에게 즉각 사죄하라.
하나, 과거 군사독재 시절 반민주적으로 시민들을 탄압하고 반인륜적인 프락치 활동을 양성하던 치안본부의 부활이자 경찰 장악의 의도의 상징인 경찰국을 즉각 해체하라!
하나, 군사독재 당시 정보기관을 통해 자행되어 온 모든 공작사건의 전모를 밝히고 정부의 통제하에서 부당한 공권력을 행사한 공안기관의 진실 고백과 사과, 책임자 처벌, 그리고 재발 방지를 위한 후속 조치, 공작사건 피해자들에 대한 명예회복과 구제 조치를 실시하라.
이러한 우리의 요구의 수용을 위해 우리는 밀정 김순호 사퇴 및 경찰국 해체를 위한 100만인 서명운동을 전개할 것입니다.
오늘 문화제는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만 오늘 우리의 문화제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밀정 김순호의 사퇴, 반민주적 경찰국의 해체를 위한 우리의 외침은 계속해서 퍼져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